안녕하세요. 부평구노인복지관 종이접기 강사 윤승자입니다. 오늘은 휴지 걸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네, 우선 오늘 하트, 지난번 하트 가방 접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 하트 접는 거랑 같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하트를 다른 용도로 활용하려고 해요. 우선 이번에는 쌍 하트를 접을 거여서 쌍, 음, 이 대 일 사이즈의 종이가 필요하거든요. 이 대 일 사이즈가 필요한데, 음, 우선 종이를 반을 접었다가 다시 펴서, 우리가 쓸 하트가 꽃무늬 하트를 쓰려면, 음, 뒤집어서 접을 거고요. 자, 무늬가 없는 하트를 쓰려면은 이제 또 뒤집어서 해야 되는데, 오늘은 꽃 무늬 하트를 사용할 거여서 지금 이 뒤집어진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난번처럼 하트를 여기 반을 접었다가 반에 반을 접을 거예요. 반에 반을 접고서 여기 반이랑 이쪽 반이랑 같은 방법으로 할 거여서 여기도 또 반을 접을 겁니다. 반을 접고 다시 반에 반을 접을 거예요. 자, 반에 반을 접고서 이번에는 얘를 길게 또 반을 이 등분으로 나눠준 상태에서 얘를 뒤집을 거예요. 뒤집어서 요 가운데 선 따라서 얘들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거예요. 요 선에 정확하게 맞게 여기를 접어야 하트가 예쁘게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접고서 반대 방향도 같은 방법으로 여기 선에 맞춰서 얘들을 접을 거예요. 여기 하트 모양이 예쁘게 나오려면 요 두 개가 어, 끝이 잘 예쁘게 맞아야 돼요. 자, 이렇게 접고서 이번에는 이 뾰족한 부분의 요 가운데 아까 접었던 이등분 선에 맞게 이등분 선을 내주고 뒤집어서 뒤집으면 여기 가운데 선이 나오죠. 그러면 요 뾰족이를 여기서 가운, 아, 이렇게 돌릴게요. 자, 여기 가운데 선에 맞게 접고요. 반대 방향도 여기 가운데서 둘이 뽀뽀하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요. 둘이가 이렇게 됐으면 우리 지난번 하트 가방 할 때 하트처럼 여기서 얘를 뒤집어서 그러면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요. 요 주머니 네 개를 펼쳐서 자, 이렇게 펼쳐 눌러주고 나서 여기도 하트 산을 만들어 주고요. 자, 반대 방향도 여기를 펼쳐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뾰족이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어, 뒷면이 하트 두 개가 나왔겠죠? 여기를 구십 도를 돌려서 이 사이즈에 맞게 가운데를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자, 여기에 맞, 맞, 맞아야 되거든요. 대문접기를 해주고 나서 뒤집으면 하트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이 하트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어, 보통은 이렇게 접어서 하는데 지난번에는 여기에 그 두께가 있었는데 오늘은 두께가 없이 하트 두 개가 됐어요. 요 하트를 사용해서 오늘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 텐데요. 보통 하트를 같은 걸 두 개 만들어서 여기에 끼우면 하트 네 개가 되잖아요. 그 네 개는 이제 클로버처럼 하트 네 개가 되는데 오늘은 하트가 세 개만 필요해요. 세 개만 필요하기 때문에 어, 요 반짜리 하나를 더 접었어요. 더 접어서 여기에 이렇게 끼울 거예요.
이렇게 끼우면 하트 세 개가 붙어서 지금 모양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오늘 휴지 걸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저는 음, 같은 사이즈 종이로 세모를 한번 접고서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접기를 했어요. 그리고 위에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서, 그러면 여기가 너무 넓기 때문에 끝에를 조금씩 접어줬어요. 접어주고 나서 반을 접으면 여기 이제 고리가 생겼어요. 이 생긴 고리에 휴지걸이를 할 거기 때문에 어, 휴지를 걸 수 있는 이런 고리를 준비했어요. 여기에 얘를 가운데 끼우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원래는 목공풀로 하면은 더 튼튼하거든요. 어, 붙이는데 마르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글루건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붙여 놓고요. 아까 만든 이 하트에다가 얘를 끼워서 그 다음에 여기 하트를 여기다가 끼워볼게요. 어, 저는 지금 글루건으로 하는데요. 목공풀로 하시면 더 단단하게 잘 붙어요. 목공풀로 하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하셔서 휴지걸이로 사용하는데 지금 앞에 여기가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어, 아까 접은 하트 장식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우리 접었던 하트 제가 좀 작은 사이즈로 이번에는 뒤집어서 접었어요. 뒤집어서 접은 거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끼우면 요런 네 개짜리 하트가 나와요. 얘를 여기에 장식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죠? 여기를 음, 고리를 걸었기 때문에 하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짜리 하트예요. 장식을 한 번 더, 한 개만 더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휴지걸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붙이는 거를 휴지걸이 대신 뭐 수건걸이든지 아니면 다른 걸로 활용하셔도 돼요.
자, 오늘 휴지걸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하트를 다른 데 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해 보셔도 좋고요. 이런 휴지걸이 한번 만들어서 내가 만든 작품 집에 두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으로 또 찾아뵐게요.